소요리문답 오늘은 이 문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이 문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슨 규칙을 우리에게 주시어 어떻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 것을 지시하셨는가? 네, 답을 같이 읽습니다. 신구약 성경에 기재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우리가 그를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 것을 지시하는 유일한 규칙이다. 예. 부모님께 효도한다. 이것은 어찌 보면 뭐 당연한 사람의 도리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부모님께 효도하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요? 부모님 말씀 잘 듣고 공경하고 뭐 이것이 바로 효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과연 부모님 말씀만 잘 듣고 부모님 하자는 대로 하고 그러면 이게 다 효도한 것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 그것은 조금 아닌 것 같아요. 물론 효도라고 하는 것은 부모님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부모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잘 알고 그렇게 부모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부모님 마음에 흡족한 자녀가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해봅니다. 이것이 효도의 한 방법이 아니겠느냐 그런 거지요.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분명히 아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아는 것에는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다는데 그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욥기의 십일 장 칠 절 팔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말해요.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우리가 측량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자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크신 하나님을 유한한 존재인 사람이 감히 알 수 없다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아, 하나님은 이런 존재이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을 원하신다. 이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시는 것, 또 말씀하시는 것을 가리켜 계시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계시.
여러분, 계시가 뭡니까? 계시는 감추어진 것을 밖으로 드러내 보여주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감추어져 있는 것을 드러내서 보여주는 것을 계시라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지요. 타락한 우리가, 우리 인간 스스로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은 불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로 감추어져 있던 것을 드러내서 보여줄 때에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 알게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어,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을 가르쳐 주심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에 보니까요. 일 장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여기 보니까 뭐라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아까 계시가 감추어진 것을 드러내 보여주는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요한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계시를, 예수의 계시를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보여주셔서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그러잖아요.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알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자기가 본 것을 증언하고 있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계시라고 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일반 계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특별 계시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일반 계시를 통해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신다는 거죠. 일반 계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아, 하나님은 이런 존재야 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보여준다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아, 이것을 알 수 있도록 자신을 알려주시는 것, 이것이 일반 계시라는 겁니다. 일반 계시는 사람 안에 있는 양심과 사람 밖에 있는 자연을 통해 드러내 보이시는 거지요.
성경은 이 사실을 여러 곳에서 증거해 주고 있는데요. 어, 시편 십구 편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그렇죠? 하늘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 보이는 거예요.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또 로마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는요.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영원하신 능력 또 신성, 그가 만드신 모든 만물에 이러한 것들을 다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절에 보니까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들, 만물, 우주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신성을 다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사람들이 이렇게 어, 자연을 보면서 야, 참 멋있다. 이거 누가 분명히 만든 어떤 어, 창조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도록 만드셨다는 거지요. 그래서 온 우주 만물을 보면서 하늘을 보고 동물을 보고 또 자연을 보면서 야, 어, 이것을 만든 어떤 초월적인 존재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걸 가리켜서 일반 계시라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 안에 있는 증거, 다시 말해서 사람의 양심, 또 때로는 종교성이나 도덕성을 통해서 우리가 그렇잖아요. 사람들이 나쁜 짓을 하면 왠지 마음에 찔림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양심이라는 걸 마음에 넣어주신 거예요. 이거를 가리켜서 일반 계시라는 거지요. 하나님이 양심이 있는 것을 통해서 야, 그래, 아, 나 이거 좀 안 좋은데, 이런 마음을 주신 거지요. 나 이거 잘못하는 것 같은데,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처음에 나쁜 짓 하면 어때요? 뭐 심장이 콩닥콩닥 뛰고 이런 것들이 다 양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양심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어, 하나님의 존재가 있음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또 우주 만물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자연을 보면서 야, 이것을 만드신 어떤 존재가 있을 것이다 라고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이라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반 계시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일반 계시를 통해서는 인간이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어렴풋이 이렇게 희미하게 알 수는 있지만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가에 대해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은 별로 없다는 거예요. 왜 그래요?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두워졌기 때문이에요. 죄 때문에 사람이 타락하고 진리를 분별하는 영적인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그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아멘. 여기 보니까 뭐라 그래요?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졌다는 거예요. 그들이 무지함이 있고 그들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떠나 있는 거예요. 사람이 타락하고 죄로 말미암아 총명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이 무지해져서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어떤 시각장애인이 밤길을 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밤인 것을 자기가 이제 인식을 하고 내가 길을 가는데 캄캄한 밤이니까 가다가 보면은 괜히 사람들하고 부딪힐 수가 있으니까 내가 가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꾀를 냈습니다. 그래서 등불을 준비하고 등불을 불을 켜놓고서는 이제 등불을 들고 이 시각장애인이 앞을 못 보니까 이렇게 등불을 들고 이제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멀쩡한 사람들이면은 눈이 보이는 사람들이면 보다가 불, 등불을 들고 오는 사람을 발견하고 피해가겠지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런데 한참을 가다가 뭐에 딱 부딪혔어요. 보니까 아이쿠 자기 넘어지는데 저쪽에서도 아이쿠 그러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야, 사람하고 부딪힌 겁니다. 그래서 이 앞을 못 보는 사람이 어, 화를 벌컥 냅니다. 당신은 눈도 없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깜짝 놀래갖고 아유, 어두워서 보지 못했습니다. 아유, 미안합니다. 이렇게 사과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앞을 못 보는 시각장애인이 등불을 자기가 들고 온 걸 알잖아요. 아니, 당신은 말이야, 내가 이렇게 등불을 환하게 들고 가는데 이것을 못 보고 나하고 부딪혔어? 그랬더니 이 사람이 뭐라 그랬게?
등불이 꺼져 있어.
네, 등불이 꺼져 있는데 어찌 보입니까? 그러더라는 거예요. 뭐 이런 뭐 우스갯소리입니다만은 이 시각장애인은 자기가 앞을 보지 못하니까 등불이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분별을 못하는 겁니다. 또 앞을 보는 사람도 등불이 꺼져 있으니까 앞에 사람이 오는지 안 오는지 모르고 부딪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볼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우주 만물을 보면서도 하나님 그러셨잖아요. 온 우주 만물을 통하여 하나님을 보여주시는데 사람들이 우주 만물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왜요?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요, 일반 계시만 가지고는 하나님을 결코 바르게 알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영적인 눈이 어두워진 인생은 자기 스스로 결코 하나님을 알 수 없음을 알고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이렇게 요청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시느냐? 두 번째, 특별 계시를 통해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신다는 거예요. 특별 계시를 통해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신다. 춘향전에 보니까요, 이 춘향이가 이제 이몽룡하고 이렇게 사귀다가 이몽룡이 과거를 보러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과거를 보고 보러 가고 춘향이는 거기서 이제 수절을 하고 있는데, 아이, 이 사또들이 와가지고서는 춘향이를 불러갖고 수청을 들어라. 그러니까 말을 안 듣는 겁니다. 나는 이제 어, 일편단심 민들레입니다. 나는 수, 수청을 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갖고 뭐예요? 옥에 갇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사또가 또 바뀌어갖고 새로운 사람이 와갖고 또 춘향이를 옥에서 불러냅니다. 너 내 수청을 들어라. 그러니까 아니요, 나는 이제 다른 사람 수청을 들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자기 절개를 지키려고 합니다. 그때에 이몽룡이 암행어사로 와갖고 이렇게 보니까 춘향이를 불러가지고 수청을 들라고 하니까 절개를 지키는 것을 보고 감동을 해서 자기 정체를 밝힙니다. 그렇죠? 그러니까는 그때에 춘향이가 고개를 들어서 얼굴을 보니까 자기가 그동안 기다려왔던 이몽룡이 어사로 다 앉아있는 것을 보고 막 너무 기뻐서 어, 둘이 그렇게 뭐 얼싸안고 뭐 이런 것들이 춘향전에 나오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요, 죄로 인해 눈이 어두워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정체를 밝히지 않으시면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마치 춘향이가 맨날 와가지고 사또들이 응, 자기한테 와가지고서는 어? 수청을 들라 해도 자기가 절개를 지켜서 감옥에 가니까 이번에도 또 똑같은 사람이겠거니 하고 고개는 푹 숙이고 어? 나에게 수청을 들겠느냐 이몽룡이 물어봐도 그냥 고개를 숙이고 있으니까 보이지도 않고 앞에 발이 쳐 있으면은 얼굴도 못 보고 하니까 그냥 그렇게 있는 것과 똑같은 모습이라는 거지요. 그러나 이 어사가 내가 이몽룡이요라고 밝히고 얼굴을 보여주니까 그때 밝히 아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당신을 우리에게 특별히 드러내 보이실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특별 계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특별한 방법으로 당신을 나타내 보이시는 거지요. 구약에 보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부터, 아니 그 전에 아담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당신을 나타내 보이셨어요. 그렇죠? 말씀으로 나타나시고 또 때로는 어 하나님께서 직접 어 나타내 보이시기도 하고 천사를 통해서, 때로는 불을 통해서, 구름을 통해서, 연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 보이시는 겁니다. 또 애굽 땅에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기 위해 열 가지 재앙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이시는 거예요. 다니엘서에 보니까요, 이 다니엘에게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시고 하나님의 뜻을 보이시는데요. 무슨 방법입니까? 꿈과 환상을 통해 나타내 보이시는 거예요. 다니엘서 칠 장 일 절 같이 읽습니다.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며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자, 여기 보니까 꿈을 꾸고 환상을 받고 그런 얘기하잖아요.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나타내 보이셨어요. 그리고 다니엘이 그것을 하나님께 받은 다음에, 계시로 받은 다음에 그것을 기록을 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의 나타나심의 최고는 무엇이 되느냐? 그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과거에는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이 나타나셨다고 한다면 신약시대에 와서는 하나님의 나타나심의 최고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타내 보이신 거예요. 이것을 성육신이라 그렇게 이야기하죠. 인간의 몸을 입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충만히 나타내 보이셨다라는 거예요.
이와 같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또 우리에게 꿈이나 환상이나 또 때로는 특별한 가운데에는 말, 목소리로 또 어, 특별한 일들로 말미암아 나타내 보이시는 그런 특별 계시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특별 계시는 태초부터 있어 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담부터 아브라함 때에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성경으로 기록되진 않았어요. 기록되기 시작한 게, 하나님 말씀이 기록되기 시작한 게 십계명을 돌에 새겨서 주셨지요. 그 후로 모세를 시작으로 해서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을 기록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후손들에게 전해주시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게 바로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을 내 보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이 하나님의 특별 계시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가려서 기록한 책이 바로 성경인데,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깨닫고 그분을 즐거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까이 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이 소요리문답 제이 문에는 보니까 이런 얘기합니다. 신구약 성경에 기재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우리가 그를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 것을 지시하는 유일한 규칙이다 그랬지요. 자, 세 번째가 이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유일한 규칙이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유일한 규칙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성경. 성경은 우리가 어, 지금은 뭐 한 권으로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그러나 사실은 어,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해가지고 합쳐서 육십육 권으로 기록되어져 있어요. 성경 전서 그러지요. 세상 말로 말하면 전집 뭐 이런 뜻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성경의 육십육 권이 이렇게 모여서 성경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육십육 권은 하나님이 쓰셨기 때문에 하나의 통일된 주제를 가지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모세로부터 시작을 해서 요한에 이르기까지 약 천육백 년에 걸쳐서 기록이 되어졌고요. 사십여 명의 저자들에 의해서 성경이 완성되어졌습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규칙이라고 믿습니까? 그거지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이유는 이 성경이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되어졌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기록할 때에 어, 기록하는 저자들에게 약 사십여 명의 예, 저자들에 의해서 기록되어졌다 그랬잖아요. 기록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어, 너 이런, 이런 성경에 이런 이런 내용을 써라라고 가르쳐 주셨을 뿐만 아니라 성경이 틀리지 않도록 기록될 수 있도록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성령의 감동, 하나님의 영감의 말씀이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자, 여기 보니까 뭐라 그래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잖아요. 성경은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랬어요. 이것은요, 모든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명료성을 가지고 있다는 말이에요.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서 모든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명확하게 기록되어졌다는 거예요. 성경은요, 오류가 없다는 거예요. 정확하고 확실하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가리켜 정확무오한 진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또 성경에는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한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충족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명료성을 가지고 있고 정확하고 무오하고 충족성을 어, 다 가지고 있다. 그렇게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저자가 되시는 하나님 자신이 틀림이 없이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믿는 믿음 안에서, 아 그래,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은 정확하게 오류가 없이 기록되어져 있구나 라고 우리가 믿고 나아갈 때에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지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우리 소요리문답 제이 문에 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우리에게 주신 규칙인 이 성경이 오류가 없는 말씀임을 우리가 살펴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선물 가운데 최고의 선물은 바로 성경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요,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시편 기자는 시편 십구 편 어, 칠 절부터 십 절까지 이런 이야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아멘. 그래요. 우리가 성경을 얼마나 사모하는가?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고 순금보다 더 사모하는 그러한 말씀이 바로 성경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규칙, 이 성경을 날마다 사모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날마다 성경을 읽고 듣고 묵상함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